2025년 8월에는 69년 닭띠분들께 기분 좋은 변화의 바람이 분답니다. 작은 일상이 큰 기쁨으로 연결되는 달이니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작은 소통이 인생의 색을 더하는 느낌이 스며듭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오해나 답답함에 마음이 식었던 분들도 이번 달엔 자연스러운 화해와 따뜻한 미소가 피어날 수 있습니다. 혹여 혼자라 느끼며 고민이 깊었던 분들이라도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일상 속 행복 씨앗을 심는 쉽고 특별한 방법까지 모두 안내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올 한 달 기대되는 일이나 궁금한 점 댓글로도 꼭 남겨주세요. 함께 나누면 좋은 운이 더 커질 것입니다. 첫 번째로 69년생 닭띠의 이번 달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8월에는 햇살이 조금씩 누그러지고 가을의 냄새가 문틈으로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을사년이라 온화한 나무의 기운이 땅 위를 감싸고 8월은 갑신이라는 파란 바람이 닭띠의 둥지에 살짝 내려앉는 때가 찾아옵니다. 이런 흐름에는 닭띠가 평소보다 훨씬 또렷하게 자신의 재능을 드러낼 수 있는 바탕이 마련되어 닭띠는 원래 꼼꼼하고 신중한 마음을 지녔고 작은 일도 빈틈없이 챙기는 타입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런 꼼꼼함이 빛을 더 강하게 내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특히 8월의 움직임은 닭띠에게 평소 숨겨뒀던 열정이나 용기를 밖으로 꺼내보라고 등을 밀어주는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달 전체 흐름에서는 닭띠가 그동안 다듬어온 내공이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번질 기회가 자주 다가오고 스스로의 노력과 주변의 성원이 어우러져 평소보다 한층 풍요로운 감정과 성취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작은 일에도 집중하는 태도가 뜻밖의 멋진 성과로 이어지는 구간이 많다는 점입니다. 무심코 챙긴 일, 조심스레 던진 한마디, 남을 위해 남몰래 챙긴 배려, 이 모든 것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주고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을 기회들도 이번 달에는 눈에 띄게 닭띠 쪽으로 다가옵니다. 즉 닭띠의 꼼꼼함과 신중함이 한여름에 반짝이는 빛처럼 모두에게 인정받고 그 덕분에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칭찬과 응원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이달에 꼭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자신이 가진 장점이나 경험을 주저하지 말고 세상 밖으로 꺼내는 것입니다. 평소 이런 건 이야기해도 될까? 나만 아는 지혜 아닐까 하고 망설였다면 이번 달에는 그 용기를 내보는 게 복을 크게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누구든 닭띠가 삶에서 체험하며 얻은 교훈이나 내가 잘하는 분야의 노하우를 가까운 가족이나 동료에게 풀어놓아 보세요. 결국 그 진심이 한 바퀴 돌아 닭띠 자신에게 더 큰 행운과 새로운 기회로 돌아옵니다.
또한 새로운 공부나 도전이 있다면 두려움보다 설렘으로 바라보고 한 발 내디뎌 보는 것도 큰 복이 됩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은 주변에서 닭띠의 능력과 세심함을 새롭게 알아보고 중요한 제안이나 협력이 들어오는 흐름이 강하게 생깁니다. 그로 인해 닭띠는 자신감과 활력을 채우고 때로는 예상 못했던 금전의 행운이나 마음 맞는 인연을 만나는 기쁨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작게는 지나친 이웃의 인사 한마디도 뜻밖의 호의로 이어지고 길게는 닭띠가 참여하는 모임이나 중요한 모험에서 리더 역할이 자연스럽게 주어집니다. 이로써 닭띠의 존재감과 영향력은 점점 넓어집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 만나지 않던 사람이나 새로 맺어지는 인연에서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갑자기 연락이 닿은 옛 친구의 소식, 모임에서 우연히 마주친 새로운 동료, 이런 작은 만남이 닭띠 인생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는 단서가 됩니다. 때로는 닭띠가 이런 건 괜히 번거롭다고 생각한 일정이 나중에 생각하면 가장 크고 좋은 기회의 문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경험이 따라옵니다. 마음을 열고 다양한 기회와 만남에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은 자기 안의 고민이나 걱정을 혼자만 끌어안지 않는 것입니다. 닭띠는 평소 자기만의 세계에 머무르며 세세한 걱정을 곱씹다 보면 밖으로 나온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조금만 용기 내서 생각이나 어려움을 주변과 나누고 마음을 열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오히려 작았던 걱정이 사라지고 주변에서 힘을 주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모여듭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믿고 밝은 기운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모든 복의 씨앗이 됩니다. 다음으로 69년생 닭띠의 8월 금전 흐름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8월은 바람이 살짝 달라지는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여름의 열기가 한풀 꺾이고 서늘한 기운이 조금씩 감도는 때죠. 이런 변화는 닭띠에게 아주 특별한 신호를 던집니다. 닭띠는 원래 깔끔하고 순간의 기회를 잘 잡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달은 그런 장점이 훨씬 더 빛을 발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미처 눈치채지 못하는 흐름이나 작은 변화 속에서 기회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8월의 큰 흐름을 살펴보면 누구보다 부지런한 닭띠의 특성이 자연스럽게 강조되는 달입니다. 일상에서 꼼꼼함을 발휘하면 평소보다 더 많은 금전적 이득이 들어오게 마련입니다. 특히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 들어오거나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럴 때 닭띠의 빠른 판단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액수라도 흐름을 놓치지 않고 모으면 그게 나중에 큰 덩어리로 묶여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원래 가지고 있던 신중함과 부지런함이 주변에서도 칭찬받는다는 점입니다. 작은 계획을 세워 실천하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그 덕분에 신뢰와 인정을 동시에 얻게 됩니다. 일거리나 금전적 거래 혹은 신규 수입원의 기회가 있어도 닭띠의 손끝에서 깔끔하게 이루어지는 흐름입니다. 누군가가 일을 부탁하거나 합의하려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것은 들어오는 돈을 꼼꼼하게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어쩌면 작은 돈이라 여길 수 있지만 이번 8월 닭띠에게는 티끌 모아 태산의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지출과 수입을 꼼꼼히 기록하며 하루를 마감할 때 자잘한 지출도 다시 돌아보는 수고로움이 큰 복을 이루어줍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제안이나 권유는 한 번쯤 더 생각해 결정하는 것이 금전운을 더욱 끌어올리는 지혜입니다. 이번 8월 닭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나 오래된 고민이 풀리는 순간입니다. 오랫동안 불확실했던 투자나 거래가 갑자기 진전을 보이거나 미뤄진 돈이 들어오는 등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보상이 돌아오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또한 예전에는 망설였던 부분에서도 이번 달은 스스로 확신을 갖게 되고 그 확신이 좋은 결실로 연결됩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이나 지인의 작은 부탁이나 조언입니다. 이번 8월에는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큰 기회가 숨겨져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특히 평소와 달리 누군가 먼저 도움을 청하거나 조심스레 조언하는 일이 있다면 그 안에 특별한 운의 흐름이 들어 있습니다. 작은 일도 정성껏 처리하면 의외의 금전운이 따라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따뜻하게 말씀드리죠. 이번 8월 너무 조급하게 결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순간의 감정이나 충동 구매 혹은 남의 말만 듣고 투자하는 일은 최대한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하지만 부담 갖지 마세요. 오히려 신중함을 가지고 조금만 멈춰 생각하면 그 자체가 더 큰 득이 되는 시기입니다. 단단한 준비성과 따뜻한 마음을 함께 챙긴다면 이달의 닭띠 금전운은 웃음과 보람을 가득 안겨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69년생 닭띠의 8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달은 한여름의 뜨거운 열기에서 서서히 가을의 문턱으로 들어가는 시기이지요. 이때는 자연스레 땅의 기운이 서늘하게 바뀌고 주변 분위기 역시 바삐 움직이다가 조금은 차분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닭띠분들은 본래 깔끔하고 꼼꼼한 기질이 강한데 8월의 이 변화 속에선 본인의 재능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자신이 고민하던 문제가 시원하게 풀리거나 주변에서 묵묵히 지켜봐 주었던 이들이 직접 도움을 주는 조력자가 되어 나타납니다. 마치 어둑한 새벽에 햇살이 퍼지듯 도움의 손길이나 좋은 소식이 예상보다 더 가까이에서 찾아옵니다. 이 시기에 닭띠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작은 일 하나도 허투루 넘기지 않는 성실함입니다. 늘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온 노력이 이번 달엔 부메랑처럼 돌아와 스스로 생각한 것 이상으로 귀인의 조언이나 현실적인 혜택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지나쳤을 사소한 인연이나 잠깐 만났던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큰 기회나 행운의 씨앗이 싹틀 수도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더 듣는 힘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이 내 상황을 정확히 알아주고 필요한 말을 전해줄 때 겸손하게 듣고 그 안에서 자신의 방향을 잡는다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편안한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번 달 닭띠분들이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새로운 인연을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활짝 여는 것입니다. 낯선 상황이나 평소 하지 않던 분야에 도전한다 해도 주변에서 반드시 귀인이 돕고 적당한 시기에 필요한 정보를 전해줍니다. 그리고 무언가 결정해야 할 일이 있다면 혼자 고민만 하지 말고 믿을 만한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함께 의논하는 것이 큰 유익을 가져옵니다. 닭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 이유 중 하나는 이달의 흐름이 실속과 연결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성과라도 스스로 인정하고 늘 꾸준히 해왔던 행동을 계속 이어가다 보면 갑작스럽게 반가운 연락이나 실질적인 금전적 흐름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 오는 친구, 예전 직장 동료 또는 뜻밖의 가족 모임 등에서 듣고 배울 수 있는 정보가 많으니 소소한 만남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달 놓쳐선 안 될 대박 신호는 평소에 잘하지 않던 제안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일을 권유받을 때입니다. 처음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배경엔 믿을 만한 사람이 있다는 힌트와 나의 능력을 인정해주는 숨은 힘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만약 변화가 두렵다면 한 박자 쉬어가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천천히 받아들이는 것이 결국 큰 기회의 문이 됨을 잊지 마세요. 걱정되는 일이 있다면 사람들과의 생각 차이 혹은 작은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내 속마음을 부드럽게 표현하고 직접 대화를 시도한다면 오히려 그 인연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불편한 감정이 자리 잡기 전에 먼저 웃으며 다가가는 여유만 잊지 않는다면 8월은 내게 기쁨과 행운, 그리고 진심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한 달로 기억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69년생 닭띠의 8월 당첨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8월은 닭띠에게 아주 특별한 시기입니다. 땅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이 서로 손을 맞잡고 새로운 출발을 도와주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 흐름을 더 강하게 받아들이기 위해선 집안이나 일터의 작은 공간에 특별한 세 가지 물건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로 작고 둥근 크리스탈 구슬을 창가 근처에 놓아보세요. 이 투명한 구슬은 닭띠가 가진 맑고 날카로운 감각을 더욱 또렷하게 해주고 마음에 맺힌 걱정이나 나쁜 기운을 밝은 쪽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구슬이 햇살에 반짝이면 주변이 환해지고 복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초록색의 작은 식물을 책상이나 거실 탁자 한쪽에 두면 새로운 만남의 기운이 살아납니다. 초록이 가진 생명력은 닭띠의 조금은 날카로운 성격에 부드러움을 더하고 주변과의 갈등이나 오해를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되지요. 이 식물이 무럭무럭 잘 자라면 닭띠에게도 웃음과 잔잔한 기쁨이 가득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황토빛 도자기나 작은 그릇에 소금을 한 줌 담아 현관 가까이에 두어보세요. 땅의 기운이 닭띠가 가진 빠른 변화의 기운과 어우러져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소식이 오가는 길을 활짝 열어줍니다. 특히 소금은 예로부터 복과 재물을 부르는 신비한 힘이 있다고 믿어왔으니 지나가는 바람이 소금을 스쳐갈 때마다 닭띠의 운이 맑고 밝게 바뀌어갈 것입니다. 이번 8월 닭띠에게 좋은 점을 꼽자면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고 오랫동안 묵혀왔던 일들이 술술 풀려나가는 점입니다. 을사년의 기운과 갑신월의 흐름이 만나면 닭띠의 원래 가진 꼼꼼함과 추진력이 자연스럽게 돋보이게 됩니다. 덕분에 평소 조금 답답했던 일들이 속 시원하게 정리되고 하고자 했던 일에도 아주 좋은 기회가 다가옵니다. 닭띠는 원래 변화에 민감한 띠라 작은 흐름의 변화에도 잘 적응하지만 이번 달엔 그 변화가 복으로 이어지니 더욱 반갑고 설레는 시간이 이어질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한층 더 원만해집니다. 예전엔 조용히 지켜보던 자리에서 이번 달엔 자신도 모르게 중심 역할을 맡게 되거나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의지하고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닭띠의 세심한 배려가 빛을 보게 되는 시기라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좋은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그 복이 다시 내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행여 작은 오해나 다툼이 생기더라도 이번 달에는 금세 풀리고 마음도 다시 편안해집니다. 무언가 뒤로 미뤄두었던 계획이나 새로 시작하고 싶은 일이 있었다면 이달만큼은 한 걸음 용기를 내어 실천해보세요.
하늘과 땅의 기운이 닭띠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시기이니 좋은 기회는 주저함 없이 내 것으로 만들길 바랍니다. 이렇게 8월의 닭띠는 밝은 빛 아래 가장 빛나는 주인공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9년생 닭띠의 8월 횡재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 닭띠에게 빛처럼 다가오는 행운의 색깔은 맑은 파랑과 은은한 회색입니다. 여름이 마무리되어가는 이 계절엔 닭띠의 마음속에 숨겨진 가능성이 조용히 깨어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올해의 기운과 맞물려 8월에는 사방에서 작지만 반짝이는 기쁨들이 얼굴을 내밀고 어떤 일에도 미소가 담기게 됩니다. 특히 갑자기 전해지는 소식이나 우연히 만난 사람을 통해 마음의 문이 조금 더 활짝 열리게 되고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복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닭띠는 타고난 끈기와 부지런함이 있지만 이번 달에는 그 속에 담긴 순수함과 솔직함이 특별히 빛을 냅니다. 누군가가 도움을 청하면 닭띠는 먼저 손을 내밀게 되고 그 손길이 곧 좋은 소문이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8월의 흐름에서는 사소한 말 한마디나 작은 인사 속에서도 복의 씨앗이 자라고 억지로 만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주변에서 많이 돕고 싶어집니다. 지난달까지는 혹시 마음이 불안하거나 계획이 어긋났다 해도 이달만큼은 흐름이 서서히 편안하게 풀리는 시기라 박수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특히 닭띠가 가진 솔직한 태도, 한결같은 약속 지키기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이 신뢰가 바로 금전적인 기회, 뜻밖의 횡재로 연결됩니다. 지나친 계산보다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이 큰 복을 끌어당기는 비결입니다. 그리고 맑은 파랑과 은은한 회색은 닭띠의 마음을 한결 평온하게 해주고 생각이 명확해지면서 좋은 결정을 이끌어줍니다. 이 색을 가까이에 두면 불안의 기운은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기분 좋은 소식이나 예기치 않은 이익이 더 가까이 다가오게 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또는 중요한 계약이나 만남이 있을 때 이 색을 의상이나 소품 혹은 작은 액세서리로 곁에 두면 행운의 문이 더 크게 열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8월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무심코 지나치던 일상 속에서 진짜 소중한 것을 발견하는 기회가 온다는 것입니다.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따뜻함을 느끼고 쉴 틈 없던 마음에 여유가 생겨 생각지 못한 즐거움이 찾아옵니다. 닭띠의 고요한 성실함이 이번 달에는 주변의 긍정적인 기운을 꼼꼼히 끌어당기고 그 에너지가 곧 작지만 확실한 횡재로 연결됩니다. 실수나 작은 문제도 이번 달에는 좋은 방향으로 풀리고 누군가의 조언이나 작은 도움을 통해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닭띠에게는 올해와 이달이 서로 도우며 밝고 가벼운 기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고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털어놓는 대화의 자리를 만들어 보세요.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기쁨이 쏟아지고 경험하지 못한 기회가 문 앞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하루하루 속에서 맑은 파랑과 은은한 회색이 늘 함께 한다면 8월의 복과 행운이 한가득 찾아올 것입니다.